자, 이십사 년 오월 학평입니다. 그림은 진동수가 다른 단색광 A와 B를 금속판 P 또는 Q에 비추는 모습을, 그 다음에 표는 금속판에 비춘 단색광에 따라 금속판에서 방출되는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보니까 어, 금속판 P에다가 A만 비췄을 때 최대 운동 에너지가 지금 이 제로입니다. 그쵸? 최대 운동 에너지는 그냥 센 빛 한 놈 따라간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. 둘 중에 센 빛 한 놈 따라가면 생각을 한다 하면 되는데 A와 B를 같이 비췄을 때도 지금 똑같이 이 제로다 라고 하고 있죠. 그러니까 자, B를 비췄을 때 뭐 전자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확실한 거는 A보다는 약하다라는 겁니다. 이거는 A에 의한 최대 운동 에너지니까. 그쵸? 자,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 뭐 진동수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A가 B보다는 크다. 즉 A가 더 센 빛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아, 센 빛이라기보다 에너지가 큰 빛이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Q로 갔더니 더 약한 빛을 쐈는데도 지금 최대 운동 에너지가 더 크고 크다라고 하고 있어요. 그지? 더 약한 빛인데도 크다. 이거 뭔 소리입니까? 아, 이거 금속판의 이람수가 P가 Q보다는 훨씬 더 큰 거구나. 여기서는 지금 B를 비췄을 때는 이 제로보다 작은데 여기서 비췄을 때는 지금 이, 이 제로가 됐으니까. 그쵸? 근데 하물며 여기다가 A까지 비췄다. 안 그래도 지금 이람수가 작은데 A까지 비췄다. 그러면은 기역은 뭔진 몰라도 이 제로보다는 큰 값이 되겠네요. 그쵸? 자, 이 정도 해석한 다음에 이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가보겠습니다. 자, 기역에서 진동수는 A가 B보다 크다. 우린 진작에 잡아놨고요. 그 다음에 니은. 문턱 진동수 역시 잡아놨습니다. P가 Q보다 커야겠죠. 자, 디귿에서 기역은 이 제로보다 크다. 맞네요. 그래서 디귿도 옳은 지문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.